한화 이글스와 거대한 계약을 체결한 류현진 선수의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12년 만에 우리나라 땅을 다시 밟게 된 것인데요. 한화와의 계약 조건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8년 동안 총액이 무려 170억 원이랍니다. 이런 대규모 계약으로 류현진 선수는 다시 한번 야구 팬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게 되었죠. 그의 마지막 메이저리그 팀이었던 토론토 블루제이스도 이별의 아쉬움을 전했습니다. 그들은 한국어로 따뜻한 메시지를 남겼어요. 류현진 선수, 고마웠어요. 토론토에서의 코리안 몬스터는 영원히 잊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말이죠. 영어로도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Thank you for everything 현진이라고 하며 사랑의 하트 이모티콘을 덧붙였답니다. 이런 토론토에서의 시간 동안 류현진 선수는 정말 멋진 성과를 보여줬어요. 2020년에는 짧았던 시즌임에도 불구하고 5승 2패, 평균 자책점 2.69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우며 팀의 에이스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그해 아메리칸리그 사이영상 투표에서는 3위에 오르며 그의 가치를 전 세계에 다시 한번 증명했죠. 2021년에는 다소 힘든 시기도 겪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14승이라는 개인 최다승 타이 기록을 세웠습니다. 물론 패전도 많았고 피홈런도 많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팀을 위해 최선을 다했죠. 하지만 마지막 두 시즌은 좀 힘들었습니다. 특히 팔꿈치 부상으로 인해 많은 시간을 잃었으니까요. 재활을 거쳐 메이저리그로 돌아온 뒤 류현진 선수는 11경기에서 3승 3패, 평균 자책점 3.46을 기록하며 복귀를 알렸습니다. 이 기간 동안 그는 여전히 뛰어난 기량을 보여주며 팀의 포스트 시즌 진출에 기여했답니다. 이제 류현진 선수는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있습니다. 한화 이글스와의 계약으로 그는 다시 한국의 마운드에 서게 됩니다. 팬들은 그가 보여줄 새로운 모습을 기대하며 그의 귀국을 환영하고 있어요. 그의 메이저리그에서의 경험은 분명 한국 프로야구에서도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또한 류현진 선수는 토론토에서 보낸 시간에 대해 많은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어요. 그곳에서의 추억과 경험들이 그의 야구 인생에 큰 영향을 미쳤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제 그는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지만 토론토에서의 시간은 영원히 그의 마음속에 남아있을 거예요. 류현진 선수의 이야기는 단순히 야구 선수의 이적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한 선수의 성장, 도전, 그리고 새로운 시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의 경험은 많은 젊은 선수들에게 영감을 주고 야구 팬들에게는 더 큰 기대감을 안겨줍니다. 류현진 선수가 앞으로 보여줄 활약을 우리 모두 기대해봅시다. 마지막으로 류현진 선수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그의 새로운 여정에 큰 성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가 한화 이글스에서도 멋진 활약을 보여주길 바라며 그의 야구 인생이 계속해서 빛나기를 기원합니다. 류현진 선수, 당신의 새로운 시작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심도 깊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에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